우리말 겨루기에 출연했는데 정말 반가운 얼굴들이 함께하게 됐습니다. 아,
아, 여러분 근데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.
어, 뭐지, 뭐지?
저희 서경석 형님께서 책이 나왔습니다.
와!
두 달 전에 나왔어.
아니 근데 왜 안 주신 거예요? 두 달 전에 나왔는데 하나 주셔야죠.
음.
사야지.
아.
아니 하실 말씀 있으시다니까 빨리 하시죠.
아, 예, 예. 서경석의 한국사 한 권의 한 줄 코드들이 좀 나와 있는데, 이번에는 독자 여러분께서 한 줄 코드를 뽐내 주십시오.
와.
언제까지 그럼 뽐내고 해야 되나요?
아유, 좋은 질문입니다. 어, 잠시 후에 제가 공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
혹시 뽑으면 상품이 있나요?
넌 그런 것만 따지. 있습니다.
아, 있어, 있어.
있습니다. 상품 있습니다. 네.
몇 명이나 뽑아요?
어.
공지로 알려드립니다. 여러분, 제가 공지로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까 많은 분들이 좀 뽐내주시고 당첨이 되신 분들의 한 줄 코드는 제 유튜브 컨텐츠에서 활용하거나 다음 책에 올라갈 수 있다는 점 양지
많이 많이 올려주세요.
어.
부탁드립니다. 자, 여러분 고맙습니다.
아,
네.
네.
감사합니다.
진짜 축하드려요.
책, 책 사러, 책 사러 가자, 책 사러 가자.
나 바로 사야지. 바로 당첨될 거야.
감사합니다.